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선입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가 2주년을 즈음해서 새롭게 변모하려 합니다. 예전부터 클럽 및 학교 야구부 홍보 영상 제보를 받는다고 예고를 했는데, 그러한 결과 포철고 야구부에서 홍보 영상을 보내왔기에 오늘 방송을 전하려 합니다.
1980년 11월 26일 설립된 포항제철고는 전국의 중학생 중 상위 5% 이내의 인재들이 지원하는 전국형 자립형 사립고라고 합니다. 포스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포스코 교육재단에서 운영하고 있다고 하죠. 공부도 그렇지만 1986년 체조부 창단을 비롯 2013년 축구부와 야구부를 창단함으로써 지덕체를 완비한 학교이기도 합니다. 지난해 야구부 존폐 위기에 놓여 있을 때 박석현 학교장의 통큰 결단으로 야구부의 부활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2013년 창단한 야구부는 2018년 청룡기 전국야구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했고 그동안 6년 연속 주말리그 권역별 우승을 차지하며 특히 2019-2020 시즌 고교야구 주말리그 권역별 리그에서 통합 우승을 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그럼 포철고 야구부 코칭 스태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철고 야구부 김수관 감독은 야구 명문인 경북고 한양대를 졸업하고 1998년 2차 1순위의 삼성 라이온스에 지명된 바 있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은퇴 후 경북 지역의 지도자 생활을 하며 정부 취지에 대비하는 지덕을 겸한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투수코치 김일협 코치는 메이저리거 필라델피아 출신이고 서영주, 김민호 코치는 프로 및 아마야구의 지도자로 야구계의 젊은 새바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올 한 해 빛낼 포철고 야구부 3학년 학생들의 프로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윤서, 야구를 즐기면서 하는 선수이며 투수와 타자 위치에서 본인의 역할을 다해주고 있으며 현재 주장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동기와 후배들을 잘 이끄는 선수라고 합니다. 투수 위치에서 좋은 제구력과 몸쪽을 파고드는 직구가 좋으며 타석에서는 타고난 손목 힘으로 좋은 배팅을 보여주고 있어 올 한 해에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라고 합니다. 김시경, 좌완 투수로서 좋은 제구를 갖고 있고 체인지업을 주 무기로 맞춰 잡는 유형의 투수라고 합니다. 위기관리가 좋고 경기 운영을 쉽게 풀어나가는 게 장점이라고 합니다.
김주현, 우완 오버투수로서 작년보다 스피드가 붙어 최근 140초 중반이 나온다고 하네요. 성실하고 자기 관리를 잘하는 선수여서 좋은 성적을 올릴 거라고 기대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 학생은 학급에서 모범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이한주, 좌완투수의 좋은 신체 조건을 갖춰 타점이 높고 타자가 쉽게 공략하기 어려운 공을 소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특히 볼 각이 좋고 공의 무빙이 좋아서 까다로운 유형의 구질을 소지하고 있다는 선수라고 합니다. 이승현, 큰 키에 좋은 신체 조건을 갖춰 내려꽂는 직구가 좋으며 현재 투수와 타자를 병합하여 플레이를 하고 있으며 외야수에서 빠른 발을 가지고 있고 또한 수비의 범위가 넓으며 투수로 다져진 강한 어깨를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도영, 현재 포철고의 안방마님의 자리에 위치해 있는 선수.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타자들이 거슬리고 정말 타석이 들어가기 싫고 귀를 막고 싶을 정도로 파이팅이 좋으며 포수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특히 콘크리트 벽같이 블로킹이 좋다고 하네요. 타석에서는 힘이 좋고 컨택이 좋아서 찬스 기회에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특히 이 선수 또한 학급에서 인성 우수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신하늘, 현재 포지션 2루수를 맡아서 하는 선수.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정말 능력이 좋으며 내야 어디에 위치하더라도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항상 여유 있고 센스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특히 시야가 넓어 주변 선수들 상태를 잘 스캔하여 항상 서포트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유빈, 현재 유격수를 맡고 있으며 내야수 꽃이라고 하는 위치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플레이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선수라고도 하네요. 그리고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현재 1번 타자의 위치에 있는데 출루력이 높으며 빠른 발을 가지고 있어서 상대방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손민준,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투수의 리듬을 자기 리듬으로 잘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템포라든지 밸런스라든지 본인에 맞춰 타이밍에 맞춰 배팅을 하는 선수라고 하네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기복이 없다고 하네요. 삼루수 위치에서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실수하지 않고 상대방 분위기에 휘말리지 않는 강한 멘탈을 가지고 있어서 올해 기대를 해볼 만하다는 선수라고 합니다. 이준민, 밝은 성격을 가져 친구들은 물론 후배들도 많이 따르는 학생이라고 합니다. 지도자의 말을 귀를 잘 기울이고 하나를 주면 열을 알려고 하는 선수. 중장거리형 타자로서 장타력이 뛰어나고 빠른 발을 가지고 있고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고 근력이 좋으며 자기 몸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선수 소개를, 프로필을 간단하게 소개를 했고요. 그리고 이 학교의 특징은 포철고의 야구의 특이한 사항은 매년 외부 학계 인사를 초청해 학생 선수 및 학부모들에게 대학 진학 및 그 밖의 진로에 대한 특강을 주최함으로써 그 결과 2019년 대학 야구부 진학률 전국 1위를 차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사고의 특징상 학업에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항시 대학 진학률에 있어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야구부라고 하네요. 이러한 사례가 정부의 추진 공부하는 학생 선수 배출에 부합하는 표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2021 올 한 해도 포철고를 비롯한 야구부의 새로운 도약 및 비상을 기대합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